자, listen and talk A one. Excuse me, 실례합니다. I came here thirty minutes earlier than that boy. 제가 저 소년보다 삼십 분 더 일찍 이곳에 왔거든요. Why does he go first? 왜 이놈이 먼저 가죠? 그 말. Sorry, oh, 미안합니다. But he has a very high temperature. 그는 매우 그 저기 고열이 난다는 거예요. 열이 높아요. 그 여자 남자애들. 아, 그래요? I have a fever too. 나도 열 있는데요. 그 말이죠. It is not fair. 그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말이죠. 자, it is 항상 unfair 이거하고 짝으로 항상 생각해야 돼요. 공정하지 않습니다. It should be first come, first served. 먼저 온 사람이 먼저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남자 계속 우기지. 근데 여자가 his condition is serious. 그의 상태는 심각해요. Please understand the situation. 그 상황을 이해해 주세요. Alright, 알겠습니다. 그러면 go ahead. 어서 하세요. 이 말은. 그 남자 가서 진료하세요. 자, why are you so upset, Brian? Brian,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니? I can't believe the result of the school uh, singing competition. 나는 학교 노래 대회의 결과를 믿을 수 없어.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남자 이름 밝혀줬어. 뭐? 브라이언이야. 이름 나올 때는 꼭 해봐야 돼. 자, Jason's team won first prize. 제이슨의 팀이 일 등 먹었어. It was not fair. 그것은 공정하지 않아. It was unfair로 바꿔줄 수 있죠. Why? 왜? His team did quite well. 그의 팀은 꽤나 잘했거든. 자, his가 가리키는 거 브라이언이야, 제이슨이야. 음. 왜 바꾸고 쳐다 그러니까 틀리지. 씨. 제이슨 팀이 일 등 먹었잖아. 그지? 근데 이 남자애는 그게 지금 불공평하다고 생각했는데 여자애가 아, 제이슨의 팀 잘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알았지? That's right. 맞아. 하지만 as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아는 것처럼 이렇게 했을 때 there was a lot of noise from the speakers when it was my team's turn. 자, 많은 소음이 있었어. 스피커로부터. 자, 우리 팀의 이거는 차례, 순서였을 때 이런 뜻이거든. 음. 쟤네 팀이 더 잘했는데 스피커만 아니었으면 이 말이죠. 음. 그냥 할게. A lot of를 lots of로 바꿔 쓰는 건 당연한 거고 many야 much야.
Many야 much? 왜 much야? 왜? 왜 셀 수 없어? S가 안 붙었잖아. 이것만 그냥 쳐다보라고 이것만. S 안 붙었지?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지. 자, we didn't get a second chance. 자, 우리는 두 번, 이게 또 다른 기회를 얻지 못했어. 다시 부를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거지. Yeah. 맞아. I guess you are right. 나는 네가 맞다고 생각한다. 뭐 그래야 될까? 어쩔 수 없잖아. 그것도, 그것도 그 운도 실력이 돼버리는 거야. 얘한테. 자, 마이크, where have you been? 어디 있었니? 맞아. 왜 현재 완료 썼어? 어느 때인지부터 모르겠지만 이때부터 이때까지 어디 있었니? 그거는. I was in the city library to prepare for the final exam. 기말고사 준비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 중 목적이죠. 시립도서관에 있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이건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지. 하지만 there was no seat. 자리가 없었어. Sorry to hear that. 그 소리 들으니 유감이 크다. 이거 부사적용법 중 감정의 원인이 되겠죠. 자, were there many people there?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니? Not that many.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 Not that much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People은 셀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어? One student uh, took several seats. 학생 한 명이 자리 몇 개를 차지했어. 잡아놨어. So his friends came and sat down. 그래서 그의 친구들이 와서 앉았어. Oh, really? 정말이야? 응. He shouldn't do that in a public place. 그는 공공장소에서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됐어. that이 가리키는 것이. 지 혼자서 여러 자리 맡아놓은 거지. 음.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냐 할 때 what 써야 돼? How 쓰면 안 돼요. 음. I agree with you. 나도 네 말에 동의해. A person should take only one seat. 한 사람당 한 자리를 차지해야 해. 또 얘가 말씀이니까. 자, sharing the work together. 자, 일을 함께 나눠서 하기. 동명사를 썼어. 자, 저스틴과 수잔 이름 밝혀졌네. Do you have any ideas for our environmental video? 자, 우리 환경 비디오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 가지고 있니? 응. I'll act as an expert and give some tips about saving energy. 자, 나는 한 전문가로 연기를 할 거야. 그리고 에너지를 절약하는 거에 대한 몇 가지 조언을 제공할 거야. 전치사, 동명사, 전명구죠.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니? How? 안 됩니다. That sounds like a good idea. Sounds like 전치사 나왔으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되지. Sounds a good idea. 이렇게 나오면 돼요, 안 돼? 안 돼. 큰일 나. Like 나와줘야 돼. 자, 좋은 생각처럼 들린다. I'll act while you record. 자, 네가 녹화를 하고 있는 동안에, 동안이죠. 내가 연기를 하겠다. 그리고 그리고 you had better write the script because you are good at writing. 이건 had를 줄인 말이지. 엄마 하는 게 좋겠다. 동사 원형 나와야 되고 조동사니까. 자, 네가 writing, 글쓰기를 잘 하기 때문에 대본을 쓰는 게 좋겠다. 그죠? Be good at 오랜만에 나오네. 뭔 뜻? Be good for는 어디? 그렇죠. 어디 어디 좋다. 자, it's not fair. 그건 공정하지 않아. 이렇게 하고 있죠. 어, unfair이죠. Writing the script is a lot of work. 동명사 주어지? 대본을 쓰는 건 많은 일거리야. 시간이 많이 들어. 자, 이것도 물어볼게. A lot of lots of로 바꿀 수 있고. Many야 much야? 이 뒤에 걸 그냥 보라고. S 안 붙었잖아. 셀 수 없는 거야. 걔 진짜 확 그냥 안 돼. 개 쉽잖아. 이보다 더 쉬울 수 어떻게 머릿속으로 일이 셀 수 있던가 없던가 생각하지 말라고. 어? 뒤를 쳐다보라고. 오케이. Then how do you want to do this? 그럼 너는 이것을 어떻게 하고 싶니? 이렇게 되겠죠. Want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어 나왔어. I'll do the recording. 자, 내가 그 녹화를 하겠다. 하지만 let's write the script together. 대본은 함께 쓰자 이 말이죠. Alright, 알겠어. That's okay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자 드러났죠. 어? 수잔. 자, 수잔이 본색을 드러났지. 지가 지가 연기하고 대본을 저스틴에게 쓰려고 쓰게 하려고. 여자들이 문제잖아. 음, 음, 여학생 없으니까. 날로 먹으려고 지금 했잖아. 그러다 딱 걸렸지, 저스틴이. 받아줄 줄 알았는데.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이게 얼마나 많은 일거리인데. 정말 연기는 수잔이 하는 거고 저스틴 recording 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대본 작업은 둘 다 같이 하는 거야. 내용 파악해.
Hello, this is Banana Electronics. 바나나 전자입니다. How may I help you? 뭘 도와드릴까요? I bought a new banana smartphone last week. 나는 지난주에 바나나 스마트폰을 샀습니다. I paid five hundred dollars for it. 나는 그것에 오백 달러를 지급했어요. 하지만 I heard you have a fifty percent off sale on the same model today. 자, 나는 들었다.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야. 당신이, 이 회사가, 니네 회사가 똑같은 모델을 오늘 오십 퍼센트 할인 판매한다고 들었다. It is not fair. 그건 공정하지 않다. 그 말이지. Unfair이죠. I'm very sorry. 완전 미안합니다. When I bought it, 내가 그걸 살 때 you didn't say anything about the sale in the following week. 다음 주가 되겠지. 다음 주. 다음 주에 이 할인 판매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잖아요. 내가 그걸 살 때, 스마트폰 살 때. I think I paid too much. 난 내가 너무 많은 돈을 지불했다고 생각한다. 그렇잖아. I want my money back. 난 돈 돌려받고 싶다. 말이죠. 다음, we are going to the zoo this weekend. 우리 이번 주말에 동물원에 갈 거야. Zoo, 동물원이라고요? 그죠? 남자 이름 밝혀졌어. 다음으로. What are you talking about, mom? 여자는 엄마네. 엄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Oh, your little sister Cassie chose it because she really likes animals. 너의 여동생 캐시가 그걸 정했어. 선택했어. 왜냐하면 그녀가 정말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But mom, 하지만 엄마, the zoo is only for a little child. 동물원은 오직 어린애들을 위한 거잖아요. 또 여자가 문제. 어떻게 할까? 여자의 말 들어줬잖아. 남자애 짜증 많이 나겠지. 맨날 동생 어리고 이쁘다고 이 말만 들어주지. I want to go fishing. 얘는 어디 가고 싶었어? 낚시 가고 싶었겠지. 어, 낚시 가고 싶었대. 자, 왜 그러면 it is her birthday. 그래도 그녀의 생일이잖니. 갑자기 마음이 확 무너지. 가야 되겠네. 안 되겠다. 남자애가 잘못했네. <laughs> It is a big present for her. 그것은 그녀를 위한 큰 선물이야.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냐? 알겠어요, 엄마. 알겠죠? 그 다음 뒤쪽에. 자, 엄청 기네.
So if you, after you read, a pure unfair prince Rapio begins his journey to learn the meaning of justice with a wise man. 자, 한 매우 공정하지 않은 왕자, 동격이죠. 라피오가 그의 여행을 시작했다. 자, 뭐에 의해서? 아, 저기 누구와 함께? 현자와 함께 정의의 의미를 배우기 위해서. 두 가지 용법 중 목적이야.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고. 라피오 realizes. 라피오는 깨달았다. 접속사 that 생략됐거든. 그 다음에 얘는 동명사 주어지. 음, 엄마는 것이다로 해석해야 돼. 공정하게 되는 것은 is to share equally, 똑같이 나누는 것이다 라는 걸 배웠, 깨달았어. 라피오 realizes. 라피오는 깨닫는다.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지. It is important to share according to the amount each person eats. 뒤에서부터 볼까? 각 사람은 먹는다. 같은 양을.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생략됐지. 그럴 줄 알아야 돼. 각 사람이 먹는 양에 따라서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는다. <clears throat> 가주어 진주어 쓰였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럼 each 다음에 단수명사 나와야 되지. 주어 자리에 들어가면 삼인칭 단수취급을 하기 때문에 또 s도 붙여야 돼. 라피오 realizes. 라피오는 깨닫는다. 접속사 that이죠. Justice means sharing according to the things people did. 자, 사람들은 했다 무엇 무엇을. 앞으로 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네. 라피오는 깨닫는다. 정의는 의미한다는 것을. mean 다음에도 어때? 동명사 목적어라고 했어. 아무렇게만 해봐. 뭐에 따라서 나누는 거야? 사람들이 한 것에 대해서, 한 것에 따라서 나누는 거라는 거. 그리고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는 거라는 거야. 자, think and write. A wise judge. 현명한 재판관. Long ago, 오래전에 there lived a wise judge in India. 인도에 현명한 재판관이 있었다. One day, 어느 날, three brothers came to the judge and said, 세 명의 어, brother니까 남자 형제들이 재판관에게 찾아왔다. 그리고 말했다. Our father passed away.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left us 어, eleven cows. 우리에게 열한 마리의 소를 남겨줬어요. According to his will. 자, 이 will은 의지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유언이란 뜻이야. 자, 그의 유언장에 따르면 the oldest brother must receive half of the eleven cows.
어, 가장 큰 형이 그 열한 마리의 소의 반절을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반절은 몇이야? 다섯 마리 할 거야? 여섯 마리 할 거야? 오 점 오 마리 할 거야? 어렵지? 음. The second brother must receive 어, 이거는 a quarter 또는 a fourth 이렇게 읽으면 돼. 그것들, 다시 말해 열한 마리의 그 소의 사분의 일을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또 어떻게 나눌 거야? 어? 사, 이, 팔, 이 점 사, 이, 팔. 두 마리로 할 거야? 세 마리로 할 거야? 짜증나지. 그리고 the youngest must receive a sixth라고 읽으면 되죠. Of them. 이 them이 가리키는 것도 eleven cows가 되겠죠. 열한 마리 소의 육분의 일을 받아야 된다. 어떻게 할 거야? 한 마리 할 거야? 두 마리 할 거야? 어렵죠. If we share the eleven cows according to our father's will. 만약 우리가 열한 마리의 새를 우리 아버지의 유언장에 따라서 나눈다면 how many cows will each of us get? 얼마나 많은 소들을 우리 각각이 얻게 될까요? Please help us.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러면 we will be very thankful. 매우 고마울 것 같아요. The judge said. 자, 재판관이 말했다. If I add my cow to yours. 만약 내가 너, 나의 소를 너의, 너희들의 소에 더한다면, 이런 뜻이니까 add A to B가 A에, A, A를 B에 더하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여기서 yours는 your cows를 줄임말이거든. Your cows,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소유대명사잖아. 음. This problem will be easily solved. 이 문제는 쉽게 해결할 것이다. 해결될 것이다. 문제 입장에서는 지가 해결하는 거야, 해결되는 거야? 문제가 스스로를 해결하니? 안 되지. 해결되는 거지. Now 이제 there are twelve cows. 이제 열두 마리의 소가 있다. If the oldest brother get half of the twelve cows. 만약 가장 큰 형이 열두 마리 소 반절을 얻게 된다면 he will receive six cows. 그는 여섯 마리 소를 갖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나서 when the second brother gets a fourth of them. 두 번째 형이 사 분, 그 열두 마리 소의 사, 이, them이, 이때 them이 가리키는 이제 열두 마리 소인 거야. 아까 열한 마리 소였고, 열두 마리 소의 사분의 일을 갖게 되면 he will receive 어, three cows. 그는 여섯 마리, 세 마리의 소를 갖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the third brother will receive two cows. 세 번째, 세 번째 애가 열두, 세 번째는 두 마리의 소를 갖게 될 것이다. After the judge divided the cows to the three brothers. 자, 그 재판관이 그 소들을 세 명의 남자 형제, 이 형제들에게 나눠준 후에 he took back his own cow. 그는 그 자신의 소를, 소를 가지고 왔다. 다시 가져온 거야.
The brothers thanked the judge for his wise solution. 자, 그 남자 형제들은 고마워했다. 그 재판관에게. 이건 고마운 이유를 나타낼 땐 전치사 for 쓰는 거야. 그의 현명한 그 해결책. 말이죠. 또 있어? 자, 저스틴. B가 저스틴이야. Come and watch this match. 자, 와서 이 경기 좀 봐. 어, the heavy wrestler is much bigger than the boxer. 자, 그 heavy 육중한 레슬러가 그 복싱 선수보다 훨씬 더 커. 이렇게 됐죠. 비교급 앞에 much가 있네. 비교급 강조 표현이죠. Even, much, still, a lot, far잖아, far. That is not fair. 그것은 공정하지가 않아. unfair로 바꿀 수 있고. Oh, that's not true. 그건 그렇지 않아. 실제로 the small man is very famous boxer. 그 작은 남자는 매우 유명한 복싱 선수야. He is very strong. 그는 매우 강해. Oh, I didn't know that. 나 그거 몰랐네. I think the small man will win. 나는 생각한다. 접수할 때 생각했죠. 그 작은 남자가 이길 거라고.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니? I'm not sure. 나는 모르겠어. 확실하지 않아. 나, 나에게 있어서는 the heavy wrestler looks much stronger. 그 육중한 레슬러가 훨씬 더 세 보이는데 이 말이죠. Even much still a lot far. 원하는 안 된다. 배려는 안 돼요. 자, well, 그래. Let's just wait and see. 자, 기다려서 보자. 말이죠.